안녕하세요. 아이엠TV 화이트레빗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생각의 대가, 진화의 부작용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2, 3년 전에 베스트셀러로 엄청나게 히트를 한 전 세계에 1000만 부 이상 팔린 사피엔스라는 책의 이야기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당시에는 이제 막 광고 나오고 그럴 때 과학 관련 책인가 보다 하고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었는데 얼마 전에 이 책을 우연히 보게 됐는데 서문을 이렇게 읽어보니까 굉장히 재밌는 거예요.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어서 한 500페이지 정도 되는 좀 두꺼운 책이긴 한데 읽어봤어요. 근데 정말 지루하지 않고 아주 되게 재밌게 읽었습니다. 이 책을 이제 유발 노아 하라리라는 히브리 대학의 유태인 젊은 교수가 쓴 책인데요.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면 인간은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에 대한 거대한 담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인류를 어떤 문화나 민족, 국가 등으로 분류하지 않고 인류 전체를 하나의 종으로 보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원숭이나 바퀴벌레처럼 이렇게 하나의 종으로 보고 이 종의 탄생부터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자신만의 통찰력을 가지고 이렇게 분석을 해놓은 그런 책입니다. 제가 이제 흥미롭게 읽었던 부분은요, 지금의 이제 인간인 호모 사피엔스라는 종이 인간의 조상인 다른 호모종들, 그러니까 당시에 인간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호모종들이 한 6개 정도 더 있었다고 해요. 사피엔스 외에도 네안데르탈인, 호모 에렉투스, 이런 애들, 우리 예전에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들어봤던 거잖아요. 6개의 이제 다른 호모 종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을 이 사피엔스라는 종이 다 정복을 하고 이 동물과 식물을 지배하는 명실상부 지구의 지배자가 되게 된 그런 이유에 대한 설명이었어요. 이 하라리에 따르면 이 인간이라는 이 호모종들은 수백만 년 동안 다른 동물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이 이제 살았다고 해요. 잡아먹기도 하고 잡아먹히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수백 년을 똑같이 동물들처럼 사는 거죠. 그런데 7만 년 전쯤에 이 호모종들 중에서 사피엔스, 호모 사피엔스라는 종에서 어떤 유전자 변이가 일어난 거죠.
그러면서 다른 호모종은 물론 이 동식물을 다스리는 지구상의 이 지배자로 사피엔스가 등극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원인은 우연하게 일어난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이 사피엔스 뇌의 내부 배선을 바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덕분에 전에 없던 방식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되었고 완전히 이렇게 새로운 유형의 언어를 사용해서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인데, 이것을 하라리는 인지혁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피엔스에게 생긴 돌연변이는 이제 달리 말하면 생각할 수 있는 능력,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면 상상을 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사피엔스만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상상하고 그것을 이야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허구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도 이런 예가 나오는데요. 이 다른 동물들은 이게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 앞에 원숭이 한 마리가 있어요. 근데 이 원숭이한테 내가 설득을 하는 거죠. 자, 원숭이야. 지금 네가 가진 그 바나나를 나한테 하나 주면은, 그걸 주면은 네가 죽은 뒤에 천국에 가게 되는데, 천국이란 게 있거든? 근데 거기 가게 되면 엄청나게 많은 바나나를 갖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 원숭이가 그것을 믿게 만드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하지만 사피엔스한테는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실제 없는 것을 믿는 능력. 이러한 상상력을 이용한 허구를 믿는 능력 덕분에 우리는 단순한 상상을 넘어서 또 집단적으로 상상을 할 수 있게 되고, 이것으로 전설, 신화, 신, 종교를 만들어내고 또 사피엔스가 많은 숫자가 모여서 협력을 할 수 있는 그런 유례가 없는 능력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이 점에서 제가 상당히 동의를 하고 공감하는 부분이 있어서 책의 내용을 소개를 드려보았어요.
이 인간은 이 생각하는 능력 또는 가상의 세계, 실제 없는 것을 이야기하고 믿는 능력 때문에 모든 종들의 지배자가 되고 그 힘으로 문명과 과학을 발달시켰지만 다름 아닌 그것 때문에 다른 동식물과는 달리 우리 인간만이 가진 그런 고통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제 그 책에 나오는 <laughs> 내용은 아니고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허구를 믿는 능력 때문에 실제가 아닌 그런 과거와 미래를 만들어내고 실제와 다른 이야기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면서 그것을 실제처럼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서 새로운 고통을 만들어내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것을 저는 생각의 대가 또는 진화의 부작용이라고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생각의 힘, 상상의 힘을 얻는 대신에 그것의 노예가 될 수 있는 그런 위험한 거래를 한 거죠. 어떤 그 유전적인 변이가 일어나서 뇌의 내부 배선이 뭐가 바뀌었든 꼬였든 그거는 확인할 수가 없지만 저자도 그 원인은 정확하게 밝혀진 것이 없다고 해요. 아무튼 없지만은 그것이 일어났고 이 생각 또는 허구를 믿는 능력 때문에 우리가 고통을 받는 것은 그것은 실제이기 때문이에요. 생각이 고통의 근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 생각을, 그 이야기죠. 그 이야기를, 허구의 이야기를 비판 없이 믿는 것이, 그것이 고통의 원인입니다. 우리가 고통을 받는 원인을 잘 살펴보면 이 녀석이 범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시험에 떨어져서 괴롭다, 죽고 싶다 라고 고통받는 사람이 있다고 해볼게요. 자, 시험에 떨어졌어요. 의기소침해지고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피엔스의 뇌는 여기에서 이야기를 만들어내요. 너 시험에 떨어졌니? 아, 쓸모없는 인생이구나. 너는 해봐야 소용이 없어. 왜냐면 머리가 나쁘거든.
너는 지금 포기하는 게 좋아. 살 가치가 없어. 미래가 없어. 라고 비실제하는, 확인할 수 없는 그런 실제하지 않는, 사실이 아닌 미래와 허구의 이야기를 마구마구 지어내고 그것을 비판 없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시험에 떨어진 것이 고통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고 그 생각이 만들어낸 허구의 이야기, 그 이야기를 믿는 것이 고통을 일으키는 거예요. 부처님은 이것을 번뇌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의 힘을 다시 퇴화시켜서 다른 동물이나 식물처럼 돼야 될까요? 내가 다시 우리 집 강아지처럼, 우리 집 강아지 정말 평온해 보이거든요. 그 강아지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불가능하죠. 비가역적이에요. 하지만 이 생각 또는 상상이라는 도구를 다루는 능력을 더 개발해서 이것들한테 지배당하지 않고 우리가 필요할 때만 꺼내 쓸 수 있도록 능력을 개발하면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다시 사피엔스 이전의 오스트랄로피테쿠스로 돌아갈 수 없다면 앞으로 나아가는 수밖에 없어요. 유발 하라리는 미래의 인류를 이제 얘기하면서 호모데우스의 출현을 이제 미래 인류를 이 사람은 이제 호모데우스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지금의 대부분의 그 인류인 사피엔스 종이 과거 지구에서 사라진 네안데르탈인처럼 멸종위기에 있다라고 이제 좀 부정적으로 그렇게 예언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저자도 이렇게 이제 부정적으로 지금처럼 가면 뭐 지구가 이렇게 지구의 미래가 암울하다, 멸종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새로운 대안을 우리가 생각해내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그런 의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긴 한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그 우울한 사피엔스 종의 미래에는 저는 그것에 대한 묘사에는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어찌됐든 명칭이 어찌됐든 우리는 좀 더 나은 의식의 진화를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시작이 몇천 년 전, 한 2500년 전 싯다르타로부터 시작돼서 예수, 장자, 마하리시 등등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져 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피엔스도 7만 년 전부터 이제 그 사피엔스 종이 그 진화를 다 이루기까지 몇만 년이 걸려요. 몇만 년이 걸리죠. 그러니까 단숨에 이루어진 게 아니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의식의 진화를 이게 좀 되게 오래 걸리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어느 순간에 가서는 그것이 좀 가시적인 그런 진화를 이룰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 중에서 인류의 영적 진화라는 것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 영상을 한번 참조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내용이 뭐였냐면 영국의 그 생화학자 루퍼트 쉘드레이크가 이야기한 형태 형성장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 형태 형성장 이론이 뭐냐면 어떤 종의 한 개체가, 어떤 종의 한 개체가 습득한 행동의 양식이, 그 양식은 같은 종끼리의 공유하고 있는 형태장을 통해서 같은 종에 속하는 다른 개체에게도 전파가 된다라는 이론이었어요. 여기에서 소개한 사례가 그 유명한 100번째 원숭이 이야기인데요. 이 원숭이가 이야기가 뭐냐면 이제 일본의 생물학자들이 외딴 섬에 살고 있는 그 원숭이들을 30년 동안 이제 관찰을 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서 그 큐슈 동부 해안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한 섬에서 마칵 원숭이라고 하는 애들이 집단적으로 이제 서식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학자들이 그 원숭이들한테 이제 먹이를 준 거죠. 해안가의 먹이를 떨어뜨려 줬어요. 그 먹이 중에는 흙이 묻은, 진흙이 묻었겠죠. 그 고구마가 있었어요. 생고구마가. 그래서 처음에는 원숭이들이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몰라서 이렇게 망설였죠. 그런데 그 원숭이 무리 중에 한 녀석이 그 고구마를 들고 가서 물에 씻어 먹은 거예요. 이 씻어 먹는 꾀를 낸 거죠. 그래서 이 꾀돌이 원숭이가 이거를 친구들한테 전파를 한 거죠.
그래서 5년이 지나고 나서는 이 섬에 사는 모든 원숭이가 고구마를 물에 씻어 먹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더 이제 꾀가 있는 그 원숭이 한 마리가, 암놈 원숭이 한 마리가 고구마를 민물이 아닌 바닷물에다가 씻어 먹기 시작했어요. 바닷물에 씻어 먹는 게 더 위생적이고 또 이제 이렇게 소금기가 있으니까 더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더 많은 원숭이들이 그걸 이제 따라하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런데 이 바닷물에다가 고구마를 씻어 먹는 원숭이가 한 100마리쯤 이르렀을 때, 100마리가 됐을 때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죠. 그 섬 전체의 원숭이가 하루 만에 이 방법을 모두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 그 섬의 원숭이들과 접촉이 없는 주변의 다른 섬의 원숭이들한테까지 그런 습성이 생겨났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관찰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 100번째 원숭이를 기점으로 해서 고구마를 씻어먹는 행위가 이 거대한 이 원숭이 종한테 그 공명을 일으켜서 그 같은 행위를 발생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의 예는 이제 글리세린의 그 예인데요. 다이너마이트에서 사용되는 글리세린이 이 재료가 발견된 지 몇십 년이 됐는데도 결정체를 만들어내지 못했어요. 그런데 우연한 계기에 19세기 초에 이 결정을 만든 사례가 발견된 후에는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이 결정이 발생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셸드레이크 박사는 이것을 형태 형성장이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라고 주장을 해요. 어떤 이유에서인지 글리세린을 결정을 이루는 형태 형성장이 만들어졌고 이것이 전 세계 글리세린에 공명을 해서 형태 공명을 해서 이러한 일이 반복해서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 형성장 이론은 같은 종끼리는 그것을 공유한다는 거예요. 같은 반응이나 행동이 이제 그 공유된다는 거죠. 같은 종일 경우에 이것이 이제 파동이나 소리처럼 그것이 전달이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 이론이 사실이라면 사피엔스도 마찬가지겠죠. 사피엔스의 뇌에 회로가 뭐 어떤 유전자 변이가 일어나서 뇌의 회로가 바뀌어가지고 진화가 일어났는데 그것이 다른 종에서는 일어나지 않고 사피엔스 종에서만 일어났다는 거죠. 같은 종에서 이것이 공명이 되어서 그렇게 이제 진화가 서로 되었다라는 걸로 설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이 사피엔스가 행복을 느끼고 느끼지 못하고 고통스러운 이유는 생각, 즉 번뇌의 노예가 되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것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면 그것을 좋은 도구로서 이용하고 내가 고통을 받지 않을 수 있다. 그러한 의식의 진화가 새로운 진화죠. 그런 의식의 새로운 진화가 수천 년부터 시작되어져 왔고, 이 원숭이들처럼 고구마를 처음 씻어먹은 이 마칵 원숭이처럼 우리 인류에게는 그들이 붓다, 예수, 장자, 마리시 이런 또는 이름 모를 수행자들 이다. 우리도 포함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임계점에 가서는 그것이 우리 인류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이 유발 하라리가 예언한 것, 예측한 것처럼 인류의 미래가 그렇게 암울하고 절망적이지 않을 수 있다라고 저는 희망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허구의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이것을 믿는 능력이 사피엔스만이 가진 그런 훌륭한 기술이었는데 오히려 이것의 노예가 돼서 우리가 고통을 받게 된 거죠. 그러면 아까 그 원숭이한테 대입을 해보면 그 진흙 묻은 고구마를 먹어서 배탈이 났다. 그러면 그것을 버리고 다시 굶을 것인가? 아니죠. 그 고구마를 씻어 먹는 기술을 개발하면 되겠죠. 생각의 노예에서 벗어날 수 있으면 된다. 그러한 기술을 습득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기술은 사실 벌써 우리 선배 원숭이님들이 많이 만들어 두셨어요. 수십, 수백 가지가 되죠. 명상의 기법들, 어떤 생각에서 벗어나는, 생각의 노예에서 벗어나는 기법들이 수십, 수백 가지가 돼요. 어떤 기술만이 옳다라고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선배만이 옳다, 니네 선배는 틀렸다 라고 이야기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자기한테 잘 맞는 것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생각의 노예에서 벗어나는 것이 목표라는 거예요. 그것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금 이제 그 영상 길어져서 여기까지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이 기술, 고구마를 씻어 먹는 기술, 벌써 우리 많은 선배들이 개발해 두신 이런 기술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하나씩 정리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